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입면접 백문 백답 시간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뵈질 않아서 조금 낯설죠, 그렇죠? 대입면접 백문 백답 시간은 여러분들이 대입면접 때 나올 수 있는 다양한 이슈들을 다루는 시간입니다. 아, 꾸준히 들으시면 아마 이 중에 몇 가지 문제도 나올 수가 있겠죠, 그렇죠? 아, 꼭 문제가 나온다는 것과 좀 차치하고 공부해본다, 상식을 갖춘다. 그래서 어떤 질문이 나오더라도 어, 당황하지 않게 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자, 오늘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네, 한국은행 새 총재에 어, 이주열 교수께서 어, 내정됐다라는 기사입니다. 한국은행 새 총재에. 자, 우리는 이 이주열 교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질 필요 없어요. 그렇죠? 이 기회에 한국은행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는 겁니다. 자, 대입 면접 시간에 한국은행이 뭐 하는 곳이냐? 라고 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 한국은행이 하는 일이 뭐냐? 뭐 이렇게도 물어볼 수도 있고요. 어, 한국은행이 없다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렇게 거꾸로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한국은행, 중앙은행이죠. 우리나라의 중앙은행, 은행 중에 은행. 각국마다 중앙은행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그 명칭이 한국은행이고, 아, 중국에서는 인민은행이죠. 그죠? 그 다음 미국에는 Fed라고 하죠. 그렇죠? Federal Reserve System. 아, 그 다음에 뭐 캐나다 은행, 뭐 각국마다 있죠. 이름이. 거의 거의 뭐 그 나라 음, 국가명을 따는데 좀 안 그런 나라도 있어. 그렇죠? 자, 한국은행. 한국은행의 최고의 목표는 뭡니까? 하는 정책의 목표, 존재의 이유. 네, 물가 안정입니다. 여러분, 물가 안정. 물가 안정 아십니까? 아, 통화량을 조절해서 또는 금리를 조정해서 물가 안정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물가 안정이 있고, 물가 안정이 제일 뭐 제일 기본이자 제일 큰 목표죠. 그죠? 자, 물가 안정을 하, 하는 방법은 크게는, 크게 보면 금리 정책이 있고, 금리, 금리를 조정하는 거 있고, 통화량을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금리 조절, 통화량 조절. 이걸 두 개를 가지고 어, 물가 안정을 해요. 물가가 너무 올라가거나 그러면 내리고, 너무 떨어졌다 그러면 올리고. 그래서 적정한 안정적인 물가를 유지하는 게 한국은행의 목표예요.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금리를 하죠. 그 다음에 통화량을 조절합니다. 자, 금리는 어떻게 조절할까요, 여러분?
금리는 매달 한국은행에서 어, 금융통화위원회라는 회의를 엽니다. 그래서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씩 이렇게 흔히 들어보셨습니까? 뉴스에? 한국은행 기준금리 내렸다 올렸다 뭐 동결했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네, 기준금리를 내렸다 올렸다 합니다. 또 별일이 없으면 동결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기준금리를 올렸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금리를 올렸다. 돈을 빌려 쓰는 이자가 올라갔다. 또는 예금하는 이자가 올라갔다. 그런 건 뭘까요? 네, 돈을 좀 안 쓰게 하는 거죠. 그렇죠? 돈을 좀 걷어들이는 역할을 하죠. 그죠? 어, 너무 금리가 높으면 투자를 하는데 투자금을 은행에서 빌려야 될 거 아닙니까? 너무 높으면 못 빌리겠죠. 그죠? 또 은행 이자가 높으면 예금을 많이 하겠죠. 그러면 돈이 은행에 들어간죠. 그죠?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 반대로 금리를 내렸다. 그러면 돈이 좀 풀린다 이런 뜻이죠. 그렇죠? 돈을 쓰는 비용이 낮아졌다. 그럼 기업이나 개인이나 돈을 빌리겠죠. 그죠? 빌려서 뭐 집을 산다든가 뭐 기업을 뭐 하나 투자를 한다든가 또 예금을 적게 하겠죠. 그죠? 너무 금리가 낮으면. 그래서 지금 경기 상태가, 경제 상태가 안 좋다. 너무 안 좋다. 너무 불경기다. 그럼 좀 금리를 내리겠죠. 그렇죠? 돈을 좀 푸는 겁니다. 그렇죠? 돈이 뭡니까? 혈액과 같은 것이어서 몸 상태가 안 좋다. 그러면 혈액을 좀 왕성하게 돌릴 필요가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금리를 갖고, 기준금리를 갖고 올렸다 내렸다 하면 은행에서 그 기준금리에 따라서 각종 대출 이자나 뭐 예금 이자가 변동이 됩니다. 차례차례로 쭈르르 밑으로. 자, 기준금리 조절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통화량을 조절합니다. 한국은행은. 중앙은행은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화폐를 찍어내는 곳이에요. 그렇죠? 물론 한국은행이 직접 찍지는 않죠. 조폐공사라는 데가 있어요. 그렇죠? 물론 그걸 있지만 한국은행이 다 통제를 받는 거죠. 자, 그래서 통화량을 조절합니다. 통화량. 통화량은 뭐냐 하면 어, 돈의 양이에요. 돈의 양. 돈의 양. 돈의 양을 어떻게 풀까요? 네. 찍어서 풀 수도 있지만 또 뭐 국채나 또 통화증권이나 통화안정증권 이런 거를 팔기도 하고 같이 사들이기로 해드리면서 돈을 풀었다 줄였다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채권을 시중에, 시중에 돈이 필요하다. 시중에 돈이 좀 통화량을 좀 늘리고 싶다. 그러면 정부에서 시중은행들이 가지고 있는 정부 채권, 국가 채권을, 국채를 사주는 겁니다. 사주면 돈을 줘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채권을 사들이는 만큼 돈이 나가니까 시중에 돈이 풍부해지죠. 그죠? 통화안정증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불려져 있는 통화안정증권을 은행, 한국은행에서 사주는 거예요. 사주면 돈이 풀리겠죠? 그럼 통화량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럼 그 반대로, 네, 반대도 마찬가지죠. 통화량이 뭐 줄어들 수도 있는 거죠. 어?
채권을 팔아요. 그러면 시중에서 은행이 살 거 아닙니까? 물론 채권에 다 이자가 붙습니다. 이자를 보고 하는 거죠. 어, 그렇게 되면 또 통화량이 줄어요. 또 통화량을 줄이는 방법은 뭡니까? 뭐 그런 공개시장 조작도 있지만, 네. 뭐 재할인율 아십니까? 재, 재할인율. 또 지급준비율을 올린다든가. 지급준비율은 뭡니까? 은행에서, 은행은 돈을 다 대출해주지 못해요. 그 일정량의 돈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지급을 준비해 놔야 돼요. 그래서 지급준비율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급준비율을 너무 많이 올리면 은행이 풀 수 있는 돈이 줄어드는 거예요. 지급을 준비할 수 있는 돈. 그러니까 꼭 가지고 있어야 될 돈. 다 대출해주면 안, 안 되고 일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 돈의 비율을 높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시중의 돈이 줄어들겠죠. 지급준비율을 높이면. 또 낮추면 그만큼 더 내보낼 수 있는 돈의 양이 늘어나죠. 네, 그렇습니다. 또 뭐 재할인율 조작, 뭐, 뭐 이런 걸, 재할인율 조정 이런 게 있는데요. 그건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듣기에는 좀 어려운 내용이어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국은행, 세계 어느 은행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앙은행은 이런 역할을 기본적으로 합니다. 좀 더 최근 들어서는 물가 안정을 너무 중시하면 뭐 불경기에 고용이나 성장, 그죠? 고용이나 성장 이 부분에 너무 하니까 물가 안정을 좀 포기하고 어, 고용 성장 이런 쪽에 좀, 좀 중앙은행도 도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고용하고 성장은 정부가 하는 것이죠. 그렇죠? 중앙은행이 하는 것이 아니고 역할상. 하지만 최근에는 여러 나라의 중앙은행이 정부로부터 많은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야, 물가 안정 너무, 너무, 너무 내세우지 마라. 일정하게 물가 안정이 좀, 좀 해치더라도 고용이나 성장에 좀 초점을 맞추자. 아, 뭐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음, 중앙은행 총재를 좀 정권에 맞는, 정부의 정책에 맞는 사람을 임명하는 경우도 있어요. 너무 강하게 나오는 사람은 협의가 힘들어요. 그죠? 원리 원칙만 내세우고. 그래서 이번에 새로 될 사람, 이, 이 총재 후보는 어떤 사람인지는 나중에 봐야 되겠습니다. 어, 중앙은행은 기본적으로 중립성이 강한 곳이거든요. 정부로부터 좀 거리를 두는, 둬야 합니다. 왜냐하면 정부는 정치인들이기 때문에 아, 미래를 생각하지 않아요. 그죠? 잘. 향후에 다가올 미래, 다음 정권에 대한 그, 그 정, 경제정책, 이런 걸 좀 등한시합니다. 지금 당장이 중요하니까. 그래서 시간 선호가 상당히 높아요. 시간 선호 아십니까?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고, 지금 현재, 현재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중앙은행을 좀, 좀 총재를 좀, 좀 뭐 속된 말로 뭐 말랑말랑한 사람을 임명하기를 좋아합니다. 너무 곧이곧대로 어, 옛날 볼커라고 아십니까? 미국 볼커 어, Fed 총재 의장이 한 분 계셨는데 이분은 뭐, 뭐 정치나 모른다, 물가 안정이 최고다 그래갖고 막 물가가 너무 인플레가 심하니까 막 기준금리를 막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막 올린 거예요. 금리를 그렇게 막 살인적으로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막 경기가 인플레가 막 잡히죠, 그렇죠? 금리가 높아지면 인플레가 잡힙니다, 여러분. 뭐 기업들도 막 죽겠다 그러고 말이죠. 좀 쿨 다운 시켜야 되니까. 뭐 그런 총재도 있었, 의장도 있었습니다만 그런 사람을 시키기를 싫어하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한국은행에 관한 질문이 나오면 일단 물가 안정이라는 단어를 반드시 생각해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물가 안정을 하기 위해서는 기준금리, 기준금리를 건드리는 조정하는 거, 동결, 인상, 인하. 그 다음에 통화량을 조절하는 거. 통화량 조절 중에는 뭐, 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공개시장 조작. 예, 그렇죠. 채권을, 국채를 사고 팔고 하면 통화량 줄이고, 통안증권. 요즘 통안증권은 너무 금리가 높아서 뭐, 아, 잘 안 한다고 그래요. 뭐 그런 건 너무 깊으니까 얘기 그만 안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물가 안정, 금리, 통화량 조절, 통화량 조절 밑에는 뭐 지급준비율, 그 다음에 뭐 저, 저 공개시장 조작, 요까지만 하시면 뭐 훌륭한 대답을 하신 셈이 됩니다. 자, 오늘 오래간만에 백문백답 시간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런 기회에 한국은행에 대해서 좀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